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어, 모의논술 어, 해설 강의를 맡게 된 저는 어, 한양대학교 국문과에 있는 유성호라고 합니다. 어, 오늘 상경계열 어, 이 모의논술 문제에 대한 어, 출제 의도와 또 바람직한 답안의 어떤 방향 이런 것들을 짧은 시간이나마 좀 여러분들에게 해설해 보고자 합니다. 어, 상경계열 문제는 이렇게 출제되었죠. 여러분들 회상하시면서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지문을 참조하여, 그러니까 제시문이 하나 제시되었죠. 자료 일 그리고 자료 이와 삼, 그러니까 자료 이와 삼은 어, 이렇게 범주가 어, 유사하거나 어, 이제 동일한 그런 자료이겠죠. 그다음에 자료 사에 나타난 결핵의 전파 및 사망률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 그러니까 결핵이 전파되고 그 전파된 결핵에 감염이 돼서 사람들이 이제 사망에 이르는 그것을 에, 이제 수치를 이렇게 작용하는 영향이 있겠죠. 그 영향을, 어, 그러니까 원인, 원인을 이제 이 자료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추론을 하고 그 영향의 내용을 한번 설명해 보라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영향의 내용은 당연히 그 영향의 원인에서 또 다시 이렇게 끌어내야겠죠. 아, 육백 자의 문제입니다. 육백 자는 사실은 자신의 그 주관적인 어떤 주장이나 혹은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내용, 저 분량은 아니고요. 문제가 요구하는 그 핵심 내용들을 요약적으로 진술하면 대체로 채워지는 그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어, 그 두 가지를 질문하지 않았습니까? 추론하고 설명하시오. 그러니까 추론의 절반, 설명의 절반을 대체적으로 균형을 맞춰서 쓰시면 대-, 예, 이제 분량이 채워집니다. 그러면 그 제시문 하나가 제시, 제시되었다고 했는데 이건 뭐가 제시되었을까요? 그러니까 결핵이라고 하는 이 병은 음, 어, 지난 수천 년간 인류를 괴롭혀온 전염병이에요. 어, 지금은 코로나십구라는 또 뭐, 어, 엄청나게 그 다양화되고 진화된 감염병이 있지만 사실 인류를 괴롭힌 전염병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십 세기까지 결핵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질병이었어요. 그리고 불치병이었고 지금은 인류가 이제 결핵은 이제 상대적으로 극복을 해, 해간 셈인데 하여튼 그 이십 세기의 역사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수천 년간 인류를 괴롭혀온 전염병으로서 이러이러한 결핵균에 의해서 발병한다. 그리고 결핵은 상당히 생활과 중요한 관련성 있는 질병으로서 어, 실내에서 보관하는, 보, 저, 어, 보내는 시간과 관련이 깊다. 그러니까 무슨 사람들 간의 밀집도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또 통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핵은 기침, 콧물, 가래로부터 공기를 통해 에, 전염되고 대부분의 감염자들은 무증상이고 자신이 그 결핵 환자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면서 어, 그 결핵 보균자 중에 십 퍼센트만 이제 결핵으로 발병한다는 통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때 치료를 못 받게 되면 대개 이제 죽게 되는데, 이러한 전파와 발병되는, 발병의 요인이 되는 영향은, 어, 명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다. 다만 흡연이나 영양 부족, 열악한 주거환경, 식습관, 당뇨, 에이즈 등의 요인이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을 뿐이다. 이건 별로 여러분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추론해야 되는 것이니까. 지난 세기 중국에서 결핵은 굉장히 중요한 사망 요인이었고, 결핵은 중요, 중국인들의 열악한 환기장치, 과밀한 주거, 고밀도의 뭐 가족이 접시를 사용, 이런 것들이 지금 코로나하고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에, 말하자면 어, 사람들이 이렇게 인구 밀도가 높고 좁은 공간에 같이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굉장히 그 관련이 있을 듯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중국에서 매년 결핵으로 팔십오만 명 정도가, 어, 사망했는데, 어, 매시간 백 명 가까이 사망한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어, 중국에서의 단일 질병이었다는 것이죠. 하여튼 뭐 이렇게, 어, 제시문으로 결핵이라고 하는 것이 오랜 동안 인류를 그 괴멸시킨 질병이고, 아직 분명하게 그 결핵의 어떤 원인을 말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어, 이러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질병이 전파되고 또 사망에 이르게끔 한다는 얘기를 서술해 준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자료 일, 이, 삼, 사, 정확히 말하면 일, 이, 삼, 사죠. 이게 이제 결핵으로 인한 어떤 이제 자료들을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건데, 이 자료 일은 어, 바로 중국 그 결핵으로, 결핵이란 질병에 의해서 많은 사람이 사망했던 그 이십 세기의 통계인데요. 그 상해 지역의, 상하이 지역의 결핵 사망률이, 어, 인구 십만 명당 이렇게 증감에 이렇게, 어, 이 등락을 보여주는 지표죠. 그래서 이렇게 높아졌다가 다운됐다가 또 높아지고 또 이렇게 등락하다가 또 높아지고 이렇게 결국은 이제 결핵을 이제 치료하게 되는 이런 이제 도표죠. 그래서 이렇게 정점이 세 군데 이렇게 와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연도를 보면 천구백십 년 후반이고 이건 천구백오십 년대 아닙니까? 이게 이제, 어, 여러분들이 조금 갖고 계신 상식적인 그 추론을 해보면 천구백십 년대 초반하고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세계 그 이십 세기 초엽에 있었던 두 번의, 어, 세계대전, 즉 천구백십 년대 초반과 어, 사십오 년까지 진행되었던 전쟁 직후거나 전쟁 당시에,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불결한 생활 요건이라든가 아니면 치안이나 의료가 부재하고 또 뭐랄까 저 정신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빈곤에서 빚어지는 영양 부족 같은 것들이 당연히 상식적으로 예견될 수 있죠. 그때 결핵도 당연히 어, 지표를 높였다라고 하는 통계를 이 도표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한 것이 출제진의 의도입니다. 그러니까 어, 앞에 그 제시문에 제시되었던 어, 과밀 활동과 더불어 영양 부족이나 어떤 그 불결함 이런 것들이 결핵의 전파 요인이 되었다는 것을 이 도표를 통해서 추론하게끔 한 자료겠죠. 그다음에 자료 이는, 자료 이와 삼은 이제 자료 이는 이제 광둥 지역의 직업에 따른 결핵 감염률인데 이렇게 제일 높은 걸 이렇게 탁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세 군데 인쇄공, 제지업, 재봉사. 즉 역시 주로 손으로 하는 수공업 계열이고요. 그리고 밀집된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노동하는 그런 직업적 통계를 여기다 보여준 것이고, 여기 미용사나 대중목욕탕 이발사, 그리고 또 확전 대중목욕탕 종사자 같은 분들이 여긴 북경, 베이징 지역이죠. 그러니까 이건 지역, 지역의 그 이제 직업에 따른 결핵 감염률이 인쇄공, 제지업, 재봉사, 미용사, 이발사, 그다음에 목욕탕 종사자라고 하는 소위 그 이제 조금 그 저 위생관념이랄까 이런 것들이 조금 느슨한 과밀 지역을 어, 보여주는 것이죠. 그다음에 자료 사는 이제 미국으로 이제 무대를 옮겨서 인종에 따른 결핵 사망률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뭐 제일 높은 게 중국인, 그 다음에 이제 아메리, 어, 아메리카에 생존해 있던 인디언들이고요. 백인이 제일 낮고, 예, 이런 통계는 아마 이제 경제력이나 당시에 미국이라는 사회에 정착하면서 어, 이미 그 안정된 질서를 구축했던 백인 사회에 비해서 이렇게 바깥에서 들어오신 외국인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서서히 그 존재가 밀려나는 인디언 같은 분들이 당연히 뭔가 열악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 발병 요인을 크게 만들어준 거 아니겠어요? 그럼 뭐였을까요, 그게? 앞에 지시문에서 이렇게 끌어오고 앞에 자료들에서 끌어온다면 역시 아마 경제력, 어, 위생관념, 그다음에 그, 예, 밀집도 이런 것들이 아마 어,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 자료에서 추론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 내용들은 그러니까 어, 이, 이, 이 감염병의 발병이나 전파 또는 그 전파의 어떤 극점에 이르는 사망률 어, 증가의 어, 요인이 되는 것이 바로 앞에서 추론했던 것들의 일부가 여기서 자료에서 확인되는 것이죠. 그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여기 우리가 했던 열악한 주거 환경이나 영양 부족 또는 여기 에, 이런 과밀, 고밀도 뭐 이런 거요. 그리고 식습관, 식습관 이런 단어들을 통해서 그 도표의 어떤 그 사례들을 이렇게, 이렇게 어, 끌어와서 여러분 서술을 해주시면은 예, 이 상경계열에서 어, 요청했던, 다시 앞으로 가면 지문을 참조해서 자료들이 에, 말하는 전파 및 사망률에 미치는 원인을 추론하시고 그 영향의 내용들, 그러니까 내용들은 바로 이제 그 제가 아까 키워드로 이렇게 말했던 것들을 어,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개 뭐 제시문 안에 사실은 그 도표들, 자료들을 설명할 수 있는 개념이나 어, 그 범주들은 다 군데군데 다 숨어 있어요. 그것들을 도표에 맞게끔 이렇게 어, 추론해 주시면은 되게 어, 정답을 쓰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다만 이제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그 상식적 관념을 통해서 또 이렇게 어, 보, 보완해서 그 도표가 말하는 어, 좀 이렇게 의미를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 어, 독자적인 관점으로 해명해 주는 것까지도 포괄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떤 이 결핵 전파 사망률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서는 아주 비교적 어, 객관적인, 그다음 분명한 답이 있는 것이고요. 그 영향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서술할 때 그 자료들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제 해석하고 이제 서술하시는데 조금의 여러분들의 독창적인 안목과 어떤 그 관점이 필요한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비교적 그 잘 쓴 답안과 그렇지 못한 답안이 좀 구별이 되는 변별력을 많이 강조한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한양대학교 어, 그 이제 상경계열에 많이 지원하셔서 또 이런 문제들에 대한 그 이제 여러분들의 훈련과 연습을 통한 또 다른 이제, 어, 이제 본 논술의 좋은 어, 성과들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의 건승을 빌면서 오늘 해설을 짤막하나마 여러분들에게 어, 어, 드린 순서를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모의논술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경계열 수리논술입니다. 다음 제시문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가. 동서를 가로지르는 직선 도로 위를 차 한 대가 시속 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유지하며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나. 수열 에이케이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시그마 k 플러스 이분의 사 에이케이는 n제곱 빼기 n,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는 이를 만족시킨다. 네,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도로 북쪽에 탑이 있다. 사 분 전 운전자가 시선을 차 정중앙으로부터 이십 도만큼 왼쪽으로 돌렸을 때 탑이 정면으로 보였다. 현재 운전자가 시선을 차 정중앙으로부터 육십삼 도만큼 왼쪽으로 돌렸을 때 탑이 정면으로 보인다. 탑과 도로 간의 최단 거리를 구하시오. 단, 도로의 폭 및 탑의 높이, 너비는 무시하며 사인 이십 도는 영 점 삼사, 사인 사십삼 도는 영 점 육팔, 코사인 이십칠 도는 영 점 팔구로 둔다.
네, 먼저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도로가 있고 사 분 전에 위치를 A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왼쪽으로 이십 도만큼을 어, 보면은 탑이 보이고, 현재 위치를 B라고 했을 때 현재는 왼쪽으로 육십삼 도만큼 보면은 탑이 보이, 보이겠죠. 탑의 위치를 C라고 합시다. 그리고 탑에서 가장 가까운 도로상의 위치를 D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현재 지금 육십 킬로미터 per hour로 달리고 있는데 사 분 운전을 했죠. 그러면 일 분에는 일 킬로미터를 가니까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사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각 에이비씨를 보면 백팔십에서 육십삼 도를 빼니까 이거는 백십칠 도가 되겠죠. 여기가 백십칠 도. 그죠? 그리고 여기 에이씨비의 각도를 구하면은 백십칠과 이십을 백팔십에서 빼면 되겠죠. 백십칠하고 이십을 백팔십에서 빼면은 이 각도는 사십삼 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십삼 도가 되겠죠. 그러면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면은 어, 에이비를 자, 이렇게 합시다. 에이비의 길이를 사인 사십삼으로 나눈 값, 값과 비씨의 거리를 사인 이십 도로 나눈 값이 같아지겠죠. 사인 법칙에 의해서. 즉 비씨의 길이는 사인 이십 도를 사인 사십 도로, 사십삼 도로 나누고 여기다가 에이비의 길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근데 사인 이십 도는 우리가 영 점 삼사로 놓기로 했고 사인 사십삼 도는 영 점 육팔로 놓기로 했고 현재 에이비의 거리가 사 킬로미터이니까 얘는 이제 이가 되겠죠. 그래서 비씨의 길이가 이가 됩니다. 자, 여기에 길이가 이가 되죠. 그러면 어, 탑과 도로 사이의 최단 거리 여기를 이제 H라고 놓읍시다. 그러면은 H는 비씨 길이에다가 코사인의 각도가 이제 비씨디의 각도를 넣으면 되겠죠.
이 각도를 넣으면은 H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비씨디의 각도가 얼마가 나오죠? 비씨디의 각도는 각 씨에이비가 이십 도가 되니까 여기 에이씨디의 각도는 칠십 도가 되고, 그러면은, 어, 이 여기의 각도가 이십칠 도가 되겠죠? 여기의 각도가 이십칠 도가 됩니다. 그래서 비씨의 길이가 이고 코사인의 이십칠 도를 하게 되고, 우리가 코사인 이십칠 도는 영 점 팔구로 놓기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일 점 칠팔이 되겠죠. 그래서 탑과 도로 간의 최단 거리는 일 점 칠팔 킬로미터가 됩니다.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도로 남쪽에는 기지국 에이비가 놓여 있고 기지국 간의 거리는 사 킬로미터, 각 기지국과 도로 간의 최단 거리는 에이치 킬로미터이다. 현재 차와 기지국 에이비 간의 거리가 각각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이다. 일 분 후에 차와 기지국 에이비 간의 거리를 알파 킬로미터, 베타 킬로미터라 할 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단, 도로의 폭과 기지국의 높이, 너비는 무시한다. 네, 다시 그림을 그려봅시다. 네, 도로가 여기 있고 기지국 에이비가 있는데 기지국과 도로 간의 최단 거리가 H로 같으니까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놓읍시다. 그리고 기지국 간의 거리가 사 킬로미터죠. 여기가. 그리고 현재 차의 위치가 A에서 거리가 이 킬로미터, B에서 거리가 삼 킬로미터인 거죠. 여기가 차의 위치라고 놓으면은 여기가 이 킬로미터, 이쪽이 이제 삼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러면, 어, 좌표를 도입을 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보면, 자, A를 원점으로 놓읍시다. 이렇게. 그래서 A를 원점으로 놓고, 그럼 B는 사, 영이 되고, 그죠? 그리고 직선 도로의 방정식은 여기 거리가 지금 에이치 킬로미터니까 어, y는 사가 되겠죠. 아, y는 h가 되겠죠. 사가 아니라. 예. 그리고 h는 양수고. 현재 차, 차의 위치를 C라고 놨을 때 C를 x, y라고 놓읍시다. 그러면은, 어, 에이비와 비씨가 이루는 이 각을 세타라고 놓아봅시다. 그럼 코스, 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은 코사인 세타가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을 두 배의 삼 곱하기 사로 나눈 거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이제 구에다가 십육 빼기 이, 사고 여기는 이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칠, 팔분의 칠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어, x를 구해보면은 이렇게 나눴을 때 이 여기가 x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사 빼기 x가 되죠. 그러니까 x는 사 빼기 삼 코사인 세타가 되고 어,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칠이었으니까 얘는 사 빼기 팔분의 이십일이 되고 얘는 팔분의 십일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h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삼 사인 세타가 되는데 이거는 삼 곱하기 어, 루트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삼 루트의 일 빼기 팔분의 칠의 제곱이 됩니다. 이거를 계산을 하면은 삼 루트 십오를 팔로 나눈 게 나옵니다. 따라서 어, C의 위치가 어, 팔분의 십일, 콤마 팔분의 삼 루트 십오가 됩니다. 일 분 후에 차의, 차와 기죽 에이비 간의 거리가 알파 베타인 거죠. 그래서 다음 네, 그림을 그려보면은 일 분 후에 차의 위치는 여기가 되는데 어, x 플러스 차가 육십 킬로미터 per hour로 가니까 일 분 후에는 x 플러스 일과 y에 있겠죠. 그죠? 여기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거리가 알파, 이 거리가 이제 베타가 됩니다. 그러면은 알파의 거리는, 알파의 제곱은 자, C에다가 일을 더했으니까 팔분의 십구의 제곱 더하기 팔분의 삼 루트 십오의 제곱이 되고요. 그죠? 베타의 제곱은 어, x 빼기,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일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니까 팔분의 십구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어, 삼 요거의 제곱이 됩니다. 이걸 계산을 하면은 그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을 계산을 해보면은 얘는 육십사분의 팔십팔에 육십사에다가 십구 제곱이 하나 있고 여기는 구 곱하기 십오가 있고 여기가 십삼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 구 곱하기 십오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팔백을 육십사로 나눈 게 돼서 약분을 하면은 이분의 이십오가 나옵니다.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문제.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일보다 큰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프엔은 시그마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케이 빼기 케이제곱 k 플러스 삼을 만족시킬 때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에프엑스 빼기 이를 구하시오. 네. 자, 먼저 제시문에서 주어진 어, k는 일부터 n까지 사에이케이 여기에 k 플러스 이 이게 n까지 더한 거를 에스엔으로 놓읍시다. 에스엔은 어, 제시문에서 n제곱 빼기 n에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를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s의 n이 이보다 큰 범위에서 s의 n과 s의 n 빼기 이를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이 좌변에서 n번째 항만 남겠죠. 그래서 어, 사에이의 n을 n 플러스 이로 나눈 게 될 테고 우변을 보면은 n 빼기 이를 집어넣어서 빼면 되겠죠. n제곱 빼기 n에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에서 이게 n 빼기 일에 제곱 빼기 n 빼기 일에다가 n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n 빼기 일 더하기 이 다음과 같이 됩니다. 이걸 정리를 해보면 어, 여기는 n에 n 빼기 일, 여기를 인수분해를, 인수분해를 하면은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이가 나오겠죠. 그 이쪽도 보면은 여기는 인수, 어, n 마이너스 일, n 빼기 일을 묶어내면은 여기가 n 빼기 이가 되고, 그렇죠? 여기서도 어, 인수분해를 해보면은 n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거를 다시 묶어주면은 어, 이렇게 공통항이 이렇게 있으니까 묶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네 배의 n, n 빼기 일, n 더하기 일이 되겠죠. 네, 그래서 자, 알 수 있는 거는 요거, 요것과 요것이 같다는 거죠. 그러면 에이엔은 사의 n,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 자, n 플러스 이가 아, 사 되고 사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네, 그러면 자, 문제로 와서 에프엔을 보면 A, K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summation k는 이부터 n까지 a의 k, k 마이너스 일로 나눈 다음에 k제곱, k 플러스 삼이 된다고 하면은 여기가 어, k 빼기 일은 이제 소거가 되고, 어, 약분이 되고 k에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가 남고 빼기에 k제곱에 k 플러스 삼이 남죠. 그죠? 그러면 이게 묶어줍시다. 자, 여기를 계산을 해보면은 어, 두 배의 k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거는 두 배의 이분의 n, n 플러스 일에서 첫 번째 항을 빼준 거랑 같아지죠. 그래서 n제곱 플러스 n 빼기 이가 됩니다. 근데 이 차 함수, 이게 이제 에프엔이라고 했는데요. 그죠? 에프엔이 a의 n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라고 했을 때, 자, n이 이, 삼, 사일 때의 값을 구하면은 어, f가 이일 때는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는 이제 n제곱 더하기 n 빼기 이니까 사가 되고, f가 삼일 때는 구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c가 십이 되고, f가 사일 때는 십육 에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c가 십팔이 됩니다. 여기에서 자, a는 일, b는 일, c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따라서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f의 x 빼기 이를 x 더하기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얘는 x제곱 더하기 x 빼기 삼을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더하기 이로 나눠준 게 되겠죠. 근데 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이 분자는 마이너스 일로 가고, 근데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더하기 이는 영이 되니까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이것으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